여기 화령이란데, 여기, 여기가 바로 이성계의 고향이라고요. 화열, 화령이. 여기 바로 옆에 천산이 있죠, 여기. 그래서 투르판이란 지형이에요, 여기가. 그런데 이 앞에 여기 투르판 분지가 거대한 바다였다고요, 그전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물이 말라, 말라, 말라버린 지가 얼마 안 돼요, 여기가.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계속 여기 보여주면서 당나라 이야기를 했는데, 당나라 그러면서 요 근처에 쭉 사진을 보면 여기, 여기 지도를 보여주면서 가라라고 이야기가 쭉 나왔었죠, 전부 다. 근데 여기 당이 가라라고 했잖아요. 근데 당이 굉장히 많이 써졌어요. 당, 여기가 당나라예요. 당, 당나라. 여기 당, 여기도 당자 써 있잖아요. 여기도 당자. 아주 많아요. 저기 당이라고 써진 글자가. 여기 전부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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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여기도 당, 다 당이라고 하잖아요. 여기도 당이에요. 다 당이에요. 이쪽이 당나라예요. 당나라. 그러니까 고구려 신라 백제가 여기가 가라국이라고. 당나라가 가라국. 여기 제가 여기, 여기 그 지금 현재 구글 지도에서 제가 여기가 요 지역 일대가 전부 다 가라라는 지명, 카라라는 지명이라고 했죠. 이 당이 바로 카라다고, 가라다고. 그리고 그러니까 전 세계가 고구려 신라 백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가 전 세계가 다 우리나라 땅이었다고요. 한 장 지도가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 화령이라는 데가 이성계의 고향이라고. 여기 화령이, 여기가 동북면이라는 데요. 자, 여기 세계 지도를 다시 혼일강리 역대 국도 지도에서 그려진 지도예요. 지도인데 요 지도에서 혼일강리 역대 국도 지도에서 이 지도에서 여기까지가 전부 다 우리나라예요. 여기까지가 전부 다. 여기가 우리나라 지도라고 써졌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동북면이 되려면 여기가 지금 여기가 요대쯤이가 투르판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화령이에요. 어, 여기가 동북면이 되려면 요 전체 지도에서 동북쪽이잖아요. 여기가요. 명쾌한 거예요. 이렇게 설명이, 설명이 너무 명쾌해요. 여기 제국이 바로 조선인데 이성계의 원래, 원래 이름이 아무리 티무르예요. 이성계 이름이. 그래서 하나의, 그러니까 티무르는, 티무르는 천삼백칠십 년에서 태어나갖고 천사백오 년에 살았어. 저서 이저, 어, 이성계는 천삼백구십이 년하고 천삼백구십팔 년에 죽었어. 그러니까 몇 년씩 차이가 나요. 몇 년씩 차이가 나는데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조작이 된 거예요, 역사에. 지금 명나라하고 비교하면 딱 이 년씩 차이가 나요. 전부 다 우리, 우리 거기 조선왕조 실록에서 따가지고 전부 다 조작을 해버린 거예요. 그 하릴 술탄은 천사백오 년에 천사백구 년. 하릴 술탄이 누구냐면은 여기 이성계의 아들이에요. 아들인데 그 뭐야 정종에 해당되지. 그래 그다음에 샤흐, 샤루가 누구예요? 티무르의 아들, 여기 막내 아들. 이 티무르의 막내 아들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여기 영락제.
영락제, 태종 이방원이 바로 영락제예요. 똑같아. 중국 역사하고 똑같아요. 울루, 울루그백은 뭐냐면 이 태종의 아들 세종대왕. 이분, 이분이 바로 세종대왕이야. 압드 알라티프, 압둘라, 아부 사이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태조 이방원, 정종 이방, 이방과 순서가 똑같아요. 여기 똑같아. 인물들이. 태종 이방원, 세종 이원정, 그 다음에 문종 이휘지 이렇게 나오고 단종 이홍이, 세조 이수지 나온. 티무르 시대 투르크 몽골 전통은 칭기스칸 후예가 아닌 사람이 칸이 되는 것을 허락지 않았기 때문에 티무르 칸을, 티무르는 칸을 지칭하지, 어, 지칭할 수가 없었다. 그는 대신에 아마르 호칭을 사용했고 때때로 어, 부주르그 칼란, 즉 유대안 부, 유대안을 붙여 위대한 아마르라고 했다. 예, 티무르가 속한 바틀라스부는 징기스칸이 차카타이에게 부여한 사천 개의 천호 중에 하나였다. 티무르 가문은 바틀라스부 부 명문가에 속해 이성계는 그 이성계의 몽골식 이름이 빠얀 티무르. 아버지 이자춘은 원나라 다루가치였다. 어, 천사백오십육 년 고려가 쌍성 총관부를 공격할 때 대응하여 공을 세웠고 후에 아버지 이성계는 아버지 벼슬을 이어받아 금오위상 장군, 금오위 상장군이 되었고 동북면 만호가 되었다. 티무르와 이성계의 선계는 동일하게 에, 몽골의 원나라의 천호 만호와 깊, 어, 관련이 있는 집안이다. 티무르는 군사에 있어서 전, 천재적인 인물로 전생에 걸쳐서 한 번도 패하지 않았다. 이성계는 고려 무신가문 출신의 이성계는 어릴 적부터 영웅의 기질을 타고나 말을 잘 타고 활을 잘 쏘며 용맹하기가 이를 데 없어서 전쟁에서 수많은 공을 세웠다. 신궁이란 별명을 얻고 천하의 명궁으로 이름 높였다. 티무르와 이성계는 전쟁의 신으로 불리었다. 지금도 몽골에서는 활 잘 쏘는 명궁을 일반, 일반 명사로 이승계라고 불린다. 이 이성계가 이승, 여기 뭐야? 어, 이성계잖아. 이성계를 지금 이승계라고 말하잖아. 이 사람들이 발음할 때. 그러니까 우즈벡 민화에서는 아무르 티무르를 극동아시아인으로 묘사하고 있다. 여기, 여기 보면 완전히 아시아인이냐. 이란 페르시아사에서 아무르 티무르는 티무르랭이라고 절름발이 티무르라고 쓰여 있다. 그러니까 젊, 절름발이 티무르라고 그러는데 이게 천삼백육십 년 차카타이 한국 국, 한국, 어, 어, 투그루 티무르가 침공하자 티무르는 그에게 귀복하여 벨라스부 옛 영지를 하사받았다. 그러나 곧 차카타이 한국을 배신하고 카라우나부의 아미르 후사인과 결탁하여 세력을 확대해 사마르칸트를 손에 넣었다. 어, 이, 전, 이 전쟁에서 다리 한쪽을 다쳐 절름발이 티무르를 뜻하는 티무르랭이라는 별명으로 불리었다. 이 전쟁에서 에, 다리 한쪽을 다쳐 절름발이 티무르를 뜻하는 티무르랭이라는 별명으로 불리었다. 이성계는 천삼백구십이 년 공양완 사 년 삼월에 이성계 장군 말에서 떨어져 갖고 부상을 당했다. 이성계는 부상을 핑계로 은신했다. 티무르와 이성계는 똑같이 다리에 부상을 입는다. 예, 이 전제가 티무르예요. 그러니까 이 전제는 어, 티무르의 지금 여기 유고를 찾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복제를 한 거야, 그거. 그래서 그, 그, 여기, 그 원상 복귀를 하는 거니까 그 원상과 같은 거야, 지금. 그래갖고 티무르, 아까 제가 여기, 여기, 뭐야, 여자들에게 장옷을 입혀 해가지고 이렇게 했다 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그게 지금, 거기 회교도들 복장이란 말이에요. 이게 티무르는 만년에 천산 넘어 중원을 치려고 가다가 도중에 죽는 것으로 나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천산 넘어 중원을 치려고 하는 거. 이게 이방원과 싸우냐. 왜냐하면 아까 티무르가, 티무르가 있었던 곳이 그, 거기가 어디냐. 투르판이다고. 그러니까 투르판에서, 투르판에서 중원으로 가려다가 이방원이하고 죽는 걸로 나오는데 지금 이성계도 말년에 아들 이방원과는 분화, 어, 불화로 신복 조유총을 지켜서 난을 일으키려다가 실패하여 함흥으로 돌아가 함흥차사 고사 이성계와 어, 아무르 티무르는 이름도 같고 주변 가게나 행적 상황도 모두 비슷한 것을 볼 수 있다. 어떻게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의 사마르칸트를 도읍으로 둔 국가와 아무르 티무르 무덤, 어, 구르의 에미르 영묘 우즈벡 마르칸트 소재 그 무덤이 있다면 지금 중앙아시아의 사마르칸트보다는 타클라마칸 사막의 사차르칸드가 아닌가 어, 보고 있다. 바다에서 이쪽이 여기 여기 여기가 투르판 분지인데 지금 여근처 어딜 거라는 거예요. 왜냐면 고향 여기니까. 이성계 고향 여기야. 여기 여기가 투르판이야. 사람은 고향 땅에서 묻는 거잖아. 이성계의 초기 활동지에 대해 사마르칸트 말고 이름이 비슷한 사차르칸트가 주목을 받고 있다. 사차르칸트.
타클라마칸 사막 내에 있는 사차르칸트, 이게 어, 야르칸트의 성곽 그림, 여기 조선 성곽을 연, 연상시킨다. 요, 요게 사차르칸트는 지금 지명으로 야르칸트이다. 야르칸트란 도시는 고대 사차라고 불리며 대단히 요충지로 각광을 받았던 지역이나 사막화 때문에 역사성을 상실하고 역사 나누기 일환으로 이름이 비슷한 사마르칸트로 역사를 많이 빼앗긴 느낌이다. 티무르 제국이에요. 티무르 제국. 요게 이제 티무르 제국이고, 요쪽이 이제 더 강, 가장 컸을 때 여기 오스만 터키까지 다 먹어버리고 인도까지, 인도 북부까지 이렇게 돼야 돼요. 뉴델리까지. 티무르 아들 샤르 티무르 제국, 이 존재가, 이 존재가 삼 대 군주이다. 문무를 겸비한 왕으로서 내란을 진압하여 오스만 투르크와 명나라와 국교를 회복하여 티무르 제국의 융성을 이끌었다. 이게 이제 이방원 이야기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여기가 지금 여기 그 아버지하고 이쪽이 사이가 갈라져 가지고 계속 이렇게 뭐, 뭐 그랬다는 이야기하고 똑같잖아, 지금 여기. 태종 이방원은 천삼백육십칠 년에 탄생하고 천사백이십이 년에 사망을 했는데, 고려 조선의 문신이자 조선의 삼 대 국왕 이성계를 제거하려던 정몽주를 저 척살하고 반대파를 제거하여 조선 건국의 기틀을 마련했다. 그러니까 샤후르, 샤르후하고 태종 이방원하고 영락제가 동일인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재미있는 게 이 여기 왕들을, 왕들이 앉아있잖아. 우리 좌식 문화잖아. 이렇게 앉는 사람들이 없어, 전 세계에서. 근데 이렇게 앉아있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앞바다리, 행감다리, 여기를 행감다리라고 그래? 그 이런, 이런 식으로 좌식 문화를 하는 민족 우리나라밖에 없어, 이게 지금. 그래서 일 차 왕자의 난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차 왕자, 왕자의 난이 있었잖아요. 근데 똑같아. 여기 티무르에도 똑같은 사건이 일어나. 어, 티무르 제국도, 어, 할릴 술탄을 모두에게 버림받고 옛 스승인 모글리스탄의 어, 옛 스승인 후세인에게 포로가 되는 신세가 되었다. 할릴 술탄 없는 사마르칸트에 샤르후가 입성했다. 할릴 술탄의 가신들은 샤르후에게 항복했다. 천사백구 년에 정종은 왕자의 난을 이유로 수도를 한성에서 개경으로 이전했으나 천사백 년 제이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나자 그해 십일월 왕, 이방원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상왕 자리에 올랐다. 그러니까 여기 요 지도도 지금은 원래는, 원래는 이게 뭐냐면 요 천사백이 년에 만들어진 거거든요. 이 지도를 여기 태종왕정 때 저 천사백이 년에 만들었는데 천사백이 년 뒤인 천사백사 년에 정화함대가 출발을 해요.
그 정화함대가 출발해가지고 정화함대가 남겨놓은, 남겨놓은 지도가 바로 세계 지도야. 지금 정화함대가 만, 남겨놓은 지도가. 그러려면 함대가 출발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 지도가 필요하잖아. 지도가 먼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영락제가, 영락제가 바로 여기 정화함대의 영, 영락제가, 영락제가 바로 태종 이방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예, 천사백이 년에 이걸 그려졌으니까. 그리고 이 지도는, 원래 지도는, 이 지도는 원래가 전 세계 아메리카 지도까지 포함이 돼 있어야 해. 이게. 근데 조작된 거지. 어떤 놈들이. 울루그백은 문화인으로 뛰어난 수학자. 그러니까 울루그백은 뭐냐면 우리나라의 세종대왕을 똑같이 모방해 놓은 존재야. 그러니까 이제 명나라는 순서를 막 바꿔놨거든, 이게. 그런데 이거는 이쪽에는 순서가 정확하게 똑같이 우리나라 순서하고 또 순서도 정확해요, 지금. 그래가지고 울루그백이라는 요, 요 존재는 문화인으로 뛰어난 수학자, 천문학자, 역사학자로서 학자, 예술가를 우대했고 학문을 장려했다. 기하학이나 천문, 천문학, 역법 등에 대한 지식을 남겼다. 천사백이십사 년에서 천사백이십구 년까지 사마르칸트에 천문대를 건설했다. 세종대왕은 이 기간 동안에 과학, 경제, 국방, 예술, 문화 등 모든 문화를 발전시켰다. 천사백사십삼 년에 과학적인 백이 만든 혼천이라 하는데 우리나라 혼천하고 똑같이 생겼잖아, 지금. 여기 전통 악기인 비파인데, 비파인데 비파가 바로 우리나라 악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똑같다는 이야기야. 무사들인데 여기에 지금 뭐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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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얼굴에 쓴 거 이게 이, 이, 이게 예? 이 갑옷이 뭐냐면은 이 철사를 엮어가지고 만든 갑옷이에요. 이게 고구려 개마무사 갑옷하고 똑같은 갑옷이거든. 이것이 고려시대 때 계속 내려와요. 어, 고구려를 여, 전통성을 이어받은 나라니까 고려가. 그런데 이, 그, 이 복장을 그대로 이성계가 고구려 복식을, 그러니까 군사제도라든지 이런 제도, 제도, 복식 이런 거를 그대로 다 따갖고 와요. 조선시대에. 그러니까 정확해. 이게 똑같아. 전부 다 조선, 조선의 복장이야. 여기 말, 말에 여기 말, 말에 여기 마갑도 마찬가지고. 그는 천사백이십사 년에서 천사백육십구 년까지 이렇게 카자 우즈벡 이란 아프간을 지배했던 왕인데, 아프간가 왕이 티무르의 증손자야. 누구니, 누, 우리나라는 누구에 해당돼? 티무르의 증손자니까 바로 수양대군.
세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 똑같아. 아부사이드하고 여기 수양, 수양대군하고 똑같아요. 아부사이드 패권을 다툰 흑양조, 백양조는 안평대군하고 금성대군, 생육진 사육도 이렇게 무릎 꿇는 것이 일상화돼 있어. 그러니까 파르티안 샤법이라고 그래요. 이거를 갖다가 파르티안 샤법이라고 그러는데, 활을 이게 말을 말을 타고 가다가 완전히 뒤쪽 방향으로 돌려가지고 여기 활을 쏘잖아. 굉장히 어려운 기법인데 이걸 파르티안 샤법이라고 그러는데, 이 샤법을 어, 이 샤법을 쓰는 이런 이러한 사법을 쓰는 나라들이 아까 정확하게 그 티무르까지예요. 여기 고구려 벽화에는 등자가 뭐 거기 그 몽골 시대에서 처음, 몽골에서 처음 발견됐다는데 등자를 그 이고 있는데 여기 등자인데 지금 이게 팔에다 등자를 걸고 있잖아. 등자가 없으면은 이런 이렇게 뒤로 돌아서 쏘기가 어렵거든요. 등자 있잖아, 이게 등자 그림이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몽골 시대에 몽골이 처음 등자를 여기 발견을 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고려시대에 우리나라 장군들이 모자가 이렇게 생겼어요. 꼭대기에다 이렇게 투구 입으면 투구 위에가 깃을 이렇게 달았어. 이게 조선시대에도 똑같다고요. 여기, 여기도 비늘, 비늘 철갑이에요. 비늘 철갑. 비늘로 된 거예요. 그 고구려 시대. 여기에 지금, 여기 티무르 군사들이에요. 티무르 군사들이 우리나라 고려시대의 복장하고 똑같아. 군사 복장이. 고려 복장하고 똑같고, 그러니까 이 복장이, 이 복장이 몽골의 원나라 복장이라고 그래. 몽고, 몽고 군사들의 복장. 처, 몽고 군사의 복장이 우리나라 고려시대의 복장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지금. 고려시대의, 조선시대의 이순신 장군 복장도 이렇게 생겼거든. 똑같아요. 이순신 장군의 모자가 똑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고려, 조선시대 때. 왜? 여기, 이거를 보면은 이제 알 수가 있어요. 태조 즉위교서가 있잖아요. 여기에. 홍무 이십오 년이네. 나라 이름은 그대로 고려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의장과 법제는, 그러니까 아까 같이 군사의 복장이라든지 이렇게 이게 그 뭐야, 예? 관리들의 복장이라든지 이런 거를 똑같이 의장과 법제는 한결같이 고려의 고사에 의거해야 한다.